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영풍티비입니다. 어, 유튜브 댓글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요, 케이비에스 등 이 미디어 지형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일반 시청자들께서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디어를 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미디어가 제작되는 이 현장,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와이티엔 연합뉴스 할 것 없이 미디어 현장에 어떤 그 민노총 세력의 어떤 그런 흑역사 이런 것들 잘 모르시죠. 그래서 어 마치 이제 민노총 노조가 이야기하면 다 그럴듯하게 들리니까 그렇게 이, 잘못 이해를 했는데, 이제 이번 케이비에스 사태를 보니까 아, 이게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고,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공감하면서 뭔가 좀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셔서 제가 한 권의 책을 어 제가 특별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게 작년에 나온 책입니다. 어, 보복과 부역 항쟁의 케이비에스, 진미위 흑서 쟁투의 기록 이란 책입니다. 네, 한번 보십시오. 제목입니다. 이 책은요, 어, 제가 그 케이비에스 노동조합 정책실장 할 때 작년에 제가 편집장을 해가지고 이걸 편집했는데, 이게 책, 책이 꽤 두꺼워요. 천백칠십오 페이지입니다. 천백칠십오 페이지. 상당히 두꺼운 책입니다. 자, 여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먼저 소개를 간략하게 개요를 소개해드리고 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목차를 보시면은, 어, 목차에 이렇게 우리, 어, 강규형 전 이사, 우리 허성권 노동조합 위원장, 제일노조 위원장, 예, 발간사, 추천사 등이 있고, 진실과 미래위원회라는 그 불법 보복기구, 적폐청산, 문재인 정부 쪽에 적폐청산이라고 불법 보복기구 만든 거 있잖아요. 진실과 미래위원회의 어떤 그 피해를 보았던 분들의 이야기들이 쭉 쓰여 있습니다. 뭐 강석군 시사 제작국 직원 기자입니다. 장한식 플랫, 멀티플랫폼 편성국 직원 기자시고요. 정지환 뭐 보도국장, 뭐 이재원 피디, 뭐 이런 분들의 이야기가 쭉 있고, 어, 거기도 또 뭐 우리 김주영 기자 같은 분이 또 글을 쓰셨고, 박영환 기자 어, 얼마 전에 나가셨지만, 뭐 이강덕 시청자센터 직원 기자십니다. 정년하고, 정년하시고 나갔습니다. 그리고 안에 남아있는 우리 박진현 기자가 쓴 진미위 잔혹사, 여전히 고통받는 피해자들의 목소리, 그리고 어떤, 어, 법무법인 뭐 자문 결과, 그리고 장제원 변호사님의 어떤 드러나는 불법기구로서의 진미위, 진미위가 상, 남긴 상처 어떻게 할 것인가. 그리고 그동안 관련 성명서가 어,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노보 노동조합 신문 있잖아요. 노보는 십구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거의 오 년치를 어, 포함이 되어 있고, 그 밖에 자료로 이제 각종 투쟁 사진, 뭐 홍보 포스터, 뭐 양승동 김의철 사장 때 뭐 사장, 부사장, 본부장, 어, 뭐 주요 실국장, 어, 이분들이 누군지 잘 봐놔야 됩니다. 뭐 이런 것도 제 글도 하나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글들이 상당히 상당히 그 어떤 전문적인 내용이지만 쉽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. 본인들이 직접, 어, 이거는 유영욱 전 법무실장, 법무실장이 프롤로그를 썼습니다. 무자비한 폭력과 집단 관계로 얼룩진 시간들, 뭐 이런 걸 썼고요. 그래서 뭐 아주 상세한 기록들, 뭐 이사회 속기록, 속기록도 들여다보면 상세하게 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여기 뭐 판결문까지 다 붙어 있고요. 진실과 미래위원회의 어떤 그 행위가 그 결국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양승동 전 사장이 삼백만 원 벌금 선고받는 그런 이야기들, 판결문 붙어 있고, 기자들 쓰신 글들이 이 내용들을 읽어보면 아주 뭐 기가 찬 내용들이 많습니다. 기가 찬 내용들이 많습니다. 이렇게 쭉 있고요. 이런 내용도 이거 이제 일반 기자들, 진, 진실과 미래위원회 불려가서 조사받은 기자들, 어, 이런 거 이제 개인정보 있는 부분은 이거, 어, 박스 처리를 했고요. 이런 내용들이 있고, 뭐 법률 자문, 뭐 이런 등등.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진실과 미래위원회, 미래위원회 챕터에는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성명서 형태로 그동안 쓰여졌던 내용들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 있고, 그 이외에도 뭐 여기 보면은 양승동 뭐 김의철 시기 때 생산됐던 성명서들이 아주 상세하게 이 한 권을 다 보시면은, 아, 지난 육 년 동안 케이비에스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었구나 를 아실 수 있어요. 아실 수 있고, 이제 보시면은 여기 뒤에 가면 노보도 있거든요. 노동조합, 뭐 특보, 뭐 여기 뭐 모니터링 한 거, 선거철 모니터링 한 거부터 해서 뭐 엄청 뭐 내용이 아마 이거는 거의 언론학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굉장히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. 어, 보십시오. 뭐 엄청납니다, 내용이. 그리고 여기 보면 노보, 노보는 이쪽 좀 더 가야 됩니다. 아유, 이거 뭐 성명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. 노보, 이렇게 노보들도 나와 있어요. 노보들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내용들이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케이비에스 제일 노동조합이 발행을 했지만, 어, 공영노조라고 있었잖아요. 공영노조 노보도 이렇게 포함을 시켜놨습니다. 어, 투쟁의 기록이니까요. 이렇게 그리고 이제 보면은 포스터, 사진, 주요 어떤 투쟁 사진들, 뭐 이런 것들도, 뭐 홍보 포스터, 팜플렛, 뭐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보시면은 뭐, 아, 이 지난 육 년 동안 이런 일이 있었구나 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뒤편에는 이 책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는 제가 쓴 글을 이야기하시는 분은 이거를 읽으신 거고, 이 책을 읽으신 거고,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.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책 내용을 브리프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보시니까 어떠세요? 이 책, 어, 천백칠십 페이지 되는 아주 두꺼운 책입니다. 두꺼운 책인데 이 책 한 권을 다 마스터를 하시면은 뭐 마스터까지 없고 한번 읽어보시면은 문재인 정부 오 년 그리고, 어, 윤석열 정부 일 년이 됐는데 여전히, 어, 사장으로 있는 김의철 체제에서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 케이비에스에서 여러분들이 이천오백 원 수식원, 수신료 내신 이 회사가 얼마나 민노총의 노예, 민노총 왕국이 되어 있는지를 이 책을 보시면 다 알 수 있습니다. 아, 이 책 만든다고 굉장히 몇 개월간 편집을 했는데 보람이 있어요. 어, 사실 투쟁의 결, 어떤 기록들을 자세하게 기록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딱 까먹고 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잘 잊어버려요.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어, 아까도 제가 실시간에 말씀드렸는데, 어, 우파를 화나게 하려면은 거짓말을 하게 하고 좌파를 화나게 하려면은 사실을 이야기해라 이렇게 했잖아요. 여기 들어있는 이 사실, 사실 이 책 한 권으로 그동안 민노총 왕국, 민노총 노예로 케이비에스를 전락시켰던 민노총 세력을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로부터 몰아내고 지켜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이 책 꼭 한번, 어, 어, 구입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책 좋은 점, 두껍기 때문에 책 보시다가 졸음이 오시면 베개로 쓰셔도 아주 괜찮습니다. 제가 직접 해봤거든요. <laughs> 수건을 깔고. <laughs> 자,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.